예, 잘 쉬었습니까? 예, 이번 시간에는 15주 중에 5주의 십성 공부를 하도록 합니다. 5주 중에 특히 오늘은 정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을 함께 보시도록 합니다. 예, 십성에서 정관의 의미는 그것을 목적 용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관을 보면 무엇을 알 수 있는가 살펴보겠습니다. 정관은 역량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역량이 충분한 경우는 오주상의 일지와 월지가 인성과 비급이 된 경우를 역량이 충분하다고 하는 겁니다. 역량이 충분할 경우에 정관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명예롭고 권위가 있다. 그리고 공적인 일에 힘을 쏟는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사주의 어디를 보아도 충격이 없고, 충격이 없으면서 그 정관이 이렇게 돋보이면은 매우 품격이 높은 그런 명예를 구하는 귀한 사주다, 오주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만일에 역량이 부족하다면 어떻게 되겠느냐? 오히려 정관은 큰 부담이 되고 피곤한 삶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관이 너무 많이 뺑도로 싸면은 정관의 속성은 모든 것이 법대로 해야 되잖아요. 모든 것이 규칙이 있어야 되잖아요. 모든 걸 법, 법, 규칙, 규칙 이렇게 계속 따지는 사람이 있다면 매우 피곤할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역량이 있으면은 그렇게 피곤하지가 않고 오히려 그것이 명예에 해당한다. 자, 취직시험 문제를 봤을 때 역량이 충분하다면 합격 쉽게 이루어진다. 역량이 충분하지 않으면은 오히려 합격하기가 쉽지 않다. 이때는 상당히 많은 기도라든지 이런 정성을 쏟아야 할 것이다. 또 직장 문제도 역량이 충분하다면 좋은 직장 이동 자리에 올라가고 높은 자리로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날에 여성이 와서 물었다. 자, 정관을 만날 때는 여성은 남편과 관련되기 때문에 역량이 충분한 한 날 문이 왔다면 남편은 남편으로부터 핍박을 당하지 않은 것인데 재성이 정관을 이렇게 도와주고 있는 생조란다면 역량이 충분하고 재성이 정관을 도와주고 있으면은 남편이 출세하고 있는 남편이다. 그렇습니다. 정관을 만날 때 역량이 부족하면 어떻게 되겠느냐. 역량이 부족하면 사손일로부터 남편으로부터 스트레스를 받는다. 쉽게 말하면 좁쌀 영가입니다. 계속 이런 것 저런 거 간섭을 하고 하게 되면 힘이 들 수밖에 없다. 역량이 부족한데 정관과 편관을 동시에, 정관, 편관을 동시에 한꺼번에 만나게 된다 하면 다른 남자들로 때문에 여러 가지 괴로운 일이 있을 수 있다. 문서의 의미, 정관은 문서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문서는 정관이기 때문에 관청에서 오는 문서들, 그런 것들은 공문의 의미가 있고, 편관은 소송을 당했거나 법원을 오라는 출두를 받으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런 거는 편관적인 의미가 있고, 거꾸로 뭐 합격 통지서, 뭐 이런 것들, 교육 통지서 이런 것들은 정인에 속한다. 정인에 속한다. 편인은 병원에 검진표 받으러 오세요 하고 검진표 같은 이런 것도 오면은 그거는 편인에 해당한다. 이제 정인과 편인의 차이점입니다. 여명사주의 상관 경관은 여명사주에 상관도 있고 또 관도 동시에 떠 있으면은 상관이 관을 보고 있으면은 그것은 아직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적은 사람입니다. 예, 그런 여성은 결혼할 마음이 적은 사람이다. 시지의 관성이 일지의 일지의 극을 당할 때 시지에 있는 관성이 일지에 극을 당했어요. 그래서 갑오 일주에 시주가 계유 같으면 오 때문에 오화, 오화 때문에 유가 화극금을 당하잖아요. 이런 경우. 그러면 시지에 있는 편관, 분주의 정관이면 시지에 또 편관이고 분주도 정관이면 저도 관이 막 와 있잖아요. 이렇게 와 있으면 정말 스트레스가 많이 쌓였기 때문에 아무 일도 하지 말아야 한다. 그렇습니다. 신간 신약 판단, 신간 신약에다가 정관을 한번 대입을 해보자 말이에요.
신강의 정관은 논리적으로 잘 정리가 되어가는 겁니다. 좋습니다. 근데 신약한데 월지 정관이나 연간 편관은 과거로부터 지금 현재 빼도 박도 못하고 딱 고정화 돼가지고 정관은 고정화 되거든. 고정화 돼갖고 내려오는 것이 많이 힘이 들더라. 자, 우리가 지금 십성 공부를 쭉 하고 있는데 십성 공부를 잘 해놔야 그 해석을 못 떨어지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편인. 편인은 종교, 철학, 병원, 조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절은 편인이다. 물론 교회도 마찬가지고 성당도 편인에 속하다. 절에서 일할 인연은 절에서 일할 인연이 있겠습니까? 하고 누가 물어봤다면 편인이 있는가를 살펴보라. 편인이 편재에서 그걸 받고 있으면 그게 제극인이죠. 그것은 돈 때문에 절 일을 못한다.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저도 절에서 일할 수 있겠습니까? 하고 봤더니 제가 뭘 극해요? 편인을 극하고 있으면 아이고 공부에 막아들겠구나. 편재나 재성이 맞지요. 막아들어서 공부를 못하겠구나. 무속인이 굿을 하라고 할 때 효과가 있겠느냐 하고 이제 질문합니다. 가령 가다가 어떤 분들이 이런 경우 많아요. 자, 무속인들이 굿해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데 본인이 굿을 해도 될까 말까 해가지고 다시 와서 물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간이 너무 신약해요. 일간이 너무 신약할 때 굿을 하라 하면은 정말로 신약한 경우는 어디든지 지푸라기도 잡아야 내가 살 수가 있잖아요. 그렇다면 굿을 해도 어느 정도 효과는 있겠다. 하지만 편관이 옆에 있다면, 그 옆에 편관이 있다면은 끝없이 나를 괴롭히거든. 편관은 나를 괴롭히잖아. 그러면 굿을 해봐도 효과가 없습니다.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귀신의 구덩이에 빠진 꼴이다. 귀신의 구덩이에 빠지면 뭐 그냥 방법이 없어요. 그거는 그 죽어야지. 그러니까 그런 방법이 없을 때는 그건 게 아주 신약할 때 너무너무 신약한데도 불구하고 옆에 보니까 뭐가 있어요? 편관 칠살들이 바글바글바글하다. 그러면 참으로 그거는 효과가 기대하기 어렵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인연이 한 인연이 지나야 돼. 고생 실컷 하고 한 인연 지나야 나중에 다시 좋은 일을 많이 할 수 있다. 그전에 좀 빨리 하는 무슨 방법이 없나? 왜 없겠어요? 있습니다. 그것이 기도법이요. 또 이런 법인데, 마음을 많이 추스르고 하면은 또 좋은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스님에게 물었다면 기도하시고 천도제 지내라고 할 것이고, 목사에게 물었다면 안수기도하십시오라고 할 거다. 일간이 너무 강하다. 역량이 막 넘쳐 흐른다. 넘치면은 사실은 그런 경우에는 특별하게 뭐까지 할 필요 없다. 천도제라든지 안수기도라든지 할 이유가 없다. 예, 힘 역량이 충분한데, 조상 산소 문제는 편인을 주로 살펴라. 편인이 없으면 정인이라도 봐라. 이 말이에요. 사주를 배우는 문제는 사주를 배워서 내가 뭔가 좀 되겠습니까? 하고 물어보려면 일단은 그때 오주에 편인이 뜬지를 보라. 역학 공부 인연은 편인에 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풀어보면 식신이 편인 가까이 있으면 좋다. 풀어먹으려면 배운 것을 편인을 가지고 막 공부를 했잖아요. 그것을 한 것을 풀어먹으려고 그러면 입이 막 터지지 돼. 입이 터지려면 식신 상관이 그 오주에 있으면 좋겠다. 계유라고 하는 일간은 종교, 철학, 역학의 의미 있습니다. 계유도 있지만 계유하고 거의 닮은 꼴이 있죠. 예, 거의 임신도 임신. 계유나 임신과 같은 이런 일간이 뜬다면은 종교나 철학이나 역학이나 이런 곳에 많은 이런 인연이 있다. 신약의 일간 무기라면, 신약한데 일간이 무토기토라면 시주는 병오, 병오면 좋겠죠. 병오면은 화기운 있잖아요. 끝에는 유금이 있어요. 유금이 분지는 유금, 시주는 병화, 병오면 일단은 뭐가 됩니까? 인성이 떴고, 분지의 유금은 식상이 떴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내가 기도를 해서 식상으로 못 하겠다, 벌어 먹을 수도 있겠다. 이러한 것이 뜰 수 있어요. 또 분지가 인성이면 신약할 때는 조상님이 돕고 또 감사기도를 하면 좋습니다. 신강하면 조상이 해방 놓는다. 이때는 천도제가 좋다. 자, 같은 인성이라도 너무 신강하잖아요. 너무 신강하면 조상님이 오히려 해방을 놔요. 인성이 도움이 안 되잖아요. 이때는 천도제를 해서 그 어떤 원결을 풀어줘야 된다. 원결을 풀어줘야 된다. 자, 정인의 의미. 지금 우리가 십성 공부를 쭉 하고 있습니다. 십성 공부를 쭉 하고 있는 이유는 이렇게 십성 공부를 충분히 해놔야 이것을 활용해서 판단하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편인 공부를 했으니까 이제 정인 1번 본인이 생활하고 있는 주소지를 볼 때, 자, 주소지를 보면서 오주를 보는 것은 뭐냐면 내가 살고 있는 터가 좋은지 나쁜지 뭐 그런 걸 살펴보기 위해서 볼 수도 있습니다. 또 정인은 내가 살고 있는 집이나 그것을 볼 때에 정인을 많이 살핍니다. 편안한 곳이니까 내가 살고 있는 안방이 뭐냐 살펴도 역시 정인을 보고 살필 수 있습니다. 본인이 생활하고 있는 주소지를 볼 때 정인이 목적 용신이 되는 겁니다. 목적 용신이 됩니다. 정인이 재성의 극을 받고 있으면 그 집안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집안에 문제가 있다. 만일에 정관의 생조를 받고 있으면은 집안이 편안하고, 편관의 생조를 받으면 터주신이 그 주위에 있는 터주신이 잘 돌봐주고 계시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그런 겁니다. 만일에 편관이 보이면 어떻게 돼요? 편관이 보이면 악기로 봐야 합니다. 그 집안에 악기가 많이 있으니까 악기를 쫓아내든가, 쫓아내면 다시 오면 안 되잖아요. 달래야 되죠. 좋은 노래에서 감동을 줘서 법문을 들려줘서 이렇게 달래서 보내는 걸 천도한다 그러잖아요. 천도. 활간. 하나의 십성 상황을 여러 가지 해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십성이라고 꼭 한 가지로 해석하는 게 아니다. 문자가 건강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인성은 즉 문서도 되지만 건강에 대해서 된다 이 말이에요.
편관이 보이면 중병이나 악기에 해당된다. 집에 관해서 물으면 그 편관의 인성을 만약에 생조해주고 있으면 처두신이 잘 보살펴서 좋은 일이 있고, 만약에 인성이 없다면 문제가 생기죠. 조상님이 돌보지 않죠. 자기가 살고 있는 주택을 보려면 정인을 봐라. 정인을 봐라. 예. 사업할 건물은 반대로 재성을 보십시오. 또 수명을 봐도 정인을 살펴봐라. 특히 신약한 경우에는 정인을 살펴서 정인이 있으면 약물 또는 여러 가지 살길이 열리겠다. 위치에 따른 해석. 정인이 연간에 있고 편관이 월간에 있다면 무슨 뜻이냐? 예전에는 편했는데 무슨 일을 저질러서 흉하게 되었네요. 이렇게 통변한다. 거꾸로 편인이 연간에 있고 정인이 월간에 있다면 예전에는 아주 어려웠는데 요즘 뭔가 좀 다소 편안하게 되었네. 이렇게 통변을 하면 되겠습니다. 통변은 위치에 따라서 할 수 있다. 정인은 어머니 교육 식량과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학력을 보러 보면 정인은 대단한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박사인지 학위를 갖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대학원을 어디에 나왔습니까? 이런 게 있는데, 만약에 정인이 힘이 무력하고 보이지 않고 극받는다든지 그래 되면은 그런 학위하고는 관계없죠. 정인이 연월에 있으면은 과거에 공부를 많이 한 것이고, 정인이 시불에 있으면 앞으로 공부를 많이 하게 할 것이다. 그렇습니다. 시주에 만약에 경신이 정인이라면, 시주 경신이 정인이 되려고 그러면 사주 일간이 임이나 계가 돼야 된다. 자, 그런 경우에 영적인 삶, 정인이니까 스님이나 목사, 교육자 이런 를 할 수 있겠다. 몸도 식량이라 할 수 있다 했어요. 식량이라 할 수 있을 때는 정인이 되고 마음의 식량도 정인이 됩니다. 생계 월급이 잘 나오는 것도 정인이다. 월급이 잘 나오는 직장은 인성을 봐라. 생계 유지는 어머니 같은 인성이 꼭 필요하다. 관성이 인성을 생하면 좋습니다. 임용고시가 합격되는지는 꼭 살펴볼 것은 정인의 동태를 살피고, 정인이 특히 관성의 생조를 받으면 관인상생하며 매우 유리하다. 대학 또는 대학원의 강의 자리도 인성의 유무와 정관의 유무가 좋다. 자녀가 좋은 선생님을 만나볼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하는 것도 역시 정인의 동태를 살피는 것이 좋겠고, 인성의 십성 성분, 수용성 여부. 자, 인성은 수용하는 겁니다. 받아들이는 겁니다. 긍정적인 경우인데 인성이 용신에 해당하면 귀에 쏙쏙 들어와요. 공부도 잘 되고 어른들을 공경합니다. 그런데 부정적인 경우는, 인성이 부정적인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인성이 너무 많았어. 너무 많으면 인성 과다야. 그럼 귀가 잘 들어오지 않아. 어른들 말이 잡음으로 들려요. 그럼 공부가 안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런 거를 인성이라 하더라도 너무 많은지 적은지 따라서 이것이 흉인지 길인지 판단할 필요가 있다. 인성이 과다하면 일할 마음도 공부할 마음도 없다. 무슨 일을 해도 안 된다. 머리를 이때는 쉬어야 하는 겁니다. 인성이 이제 전무하다. 인성이 하나도 없어요. 역량이만 부족하면 뭔가 하려고 해도 도대체 안 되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안 되는 겁니다. 명리학을 배우려면 일단은 인성이 있으면 좋고, 쉽게 풀어먹으려고 한다면 거기다가 식상이 좀 있으면 쉽게 풀어먹을 수 있겠고, 자, 인성과 관련해 가지고 소송 선거 문제를 봅니다. 소송에서 인성이 비급을 도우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선거에서는 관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관인상생이 인성이 비급을 생료하는 것보다 관인상생이 제일 좋다. 그거는 소송에 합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아주 극신약한 경우에 해결책은 주로 인성이 되는데, 이때 인성은 기도에 해당합니다. 그럼 기도 관련돼서 만약에 금이 필요하다면 금은 관세음보살. 왜? 서방정토 극락세계의 교주이신 아미타 부처님을 머리에 항상 이고 있는 사람이, 임의인 사람이 관세음보살이기 때문에 금으로 보면 되고, 용왕은 수로 본다. 산신기도는 목, 화엄성중은 화, 지장보살은 토로 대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불교 신자가 아닌 경우는 자기 자신을, 자기가 믿는 신을 보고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기독교인 같으면 하느님이라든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사주에 인성이 보이지 않는다면 일단은 스승의 인연이 보이지 않는다. 본인이 좋은 스승을 만나지 못하거나 좋은 스승을 만나도 자기가 호감을 갖지 못하는 겁니다.
신약사주에 연월의 인성이 보이지 않으면은 인덕이 부족하다. 과거에 기도하기가 쉽지 않다. 이래 보는 거예요. 자, 신약의 분주에 만약에 편인이 있으면은 그래도 먼 미래에는 공부가 잘 되겠고 좋은 일이 일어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재성과 오늘은 참 편인에 관련된 것에 관성 정관 공부, 편인 공부, 정인 공부에 대해서 십성을 위주로 살펴봤고, 다음 시간에는 간지 독립분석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공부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아반야바라미.